13년 걸린 6조 원대 국제소송 론스타 소송, 결국 한국 정부가 완승을 거뒀어. 론스타 소송이 뭐였는지, 이번 승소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궁금하면 1분만 봐봐. 한국 정부와 미국계 사모펀드 론스타가 13년간 벌여온 6조 원대 투자자 국가 간 소송에서 18일 우리나라 정부가 승소했어. 이로써 우리나라 정부가 론스타에 배상해야 할 금액은 빵원이 됐지. 한국과 론스타 간 갈등의 시작, 너무 오래전 일이라 기억이 가물가물할 수 있어. 2003년 론스타는 IMF 이후 경영난을 겪고 있던 외환은행을 약 1조 3,800억 원에 싸게 사들였어. 시간이 지나서 은행 가치가 올랐을 때 은행을 되팔아 차익을 챙기려 했지. 그런데 외환카드 주가 조작 사건과 부적격 대주주 논란 등으로 론스타의 외환은행 매각이 계속 지연됐어. 론스타는 2012년 한국 금융당국이 일부러 매각 승인을 지연시켜 손해를 봤다면서 한국 정부가 46억 달러를 배상해야 한다고 ICSID에 소송을 제기한 거야. 그로부터 10년 뒤인 2022년 판정이 나왔어. 한국 정부도 일부 책임이 있다면서 론스타가 청구한 46억 달러 중 2억 1,650만 달러를 배상하라고 했지. 정부는 2023년 ICSID의 판정을 취소해달라 요청해. 많은 이들이 정부 요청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거라고 예상했지만 2025년 11월 18일 ICSID가 실제로 판정 취소 결정을 내린 거야. ICSID가 본인들이 내린 판정을 전부 취소한 건 50여 년간 1.6%에 불과하다고 해. 이름조차 가물해진 론스타 소송, 결국 국가 재정 수천억 원을 지켰고 한국의 금융감독 주권도 인정받은 셈이야. 여러모로 역사에 남을 소송일 것 같네. 그럼 다음에 또 만나. 안녕.